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9월 28일 수요일 새벽 말씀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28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광야 한가운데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자신을 축복하신 귀한 언약의 말씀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제 야곱의 걸음은 달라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집으로부터 떨어지기 싫어하는 안타까운 발걸음, 그리고 자신의 형이었던 에서가 자신을 죽이러 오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의 발걸음이었다면, 이제 야곱의 발걸음은 아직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길이지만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소망의 발걸음으로 변화되어져 갔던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자신에게 주어진 걸음, 자신이 나아갈 바를 향해서 힘껏 걸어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걸음에는 이제 자신의 계계와 방법, 자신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을 의지하는 걸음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당시에 가나안으로부터 하란까지는 약 800km의 거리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 먼 걸음을 걸어가면서 들에서 사냥하면서 살아왔던 에서와는 달리 주로 집에서 생활하고 그리고 조용한 생활을 했던 야곱에게 있어서 이 길은 굉장한 도전이었을 것이고 두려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걸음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이제 용기를 낼 수 있고 또한 기대할 수 있는 걸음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앞선 일들을 미리 경험해 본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40대가 되고 50대가 되고 60대가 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무엇입니까? 나는 40대가 처음이고 50대가 처음이고 60대가 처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새로운 것에 맞닥뜨리고 처음인 것에 도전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 가운데서 우리의 방법과 경험보다 더 의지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바로 우리의 하나님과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바로 그 야곱의 걸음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시의 광야에서는 우물을 발견하는 일들이 쉽지 않았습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바늘을 찾는 것과 같은 어려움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순조로이 야곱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우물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우물을 발견하였을 때 바로 자신이 가려고 했던 하란으로부터 왔던 사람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에서 자신이 찾아가려고 했던 하란의 외삼촌 라반의 딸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비록 광야의 길, 들판의 길인 것처럼 때로는 버겁고 만만치 않고 편치 않은 길일 때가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꼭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준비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갈 바를 알게 하시고 때로는 피할 길을 주시고 그리고 꼭 필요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 인도받고 그리고 성숙되어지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환경 가운데 계시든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실 그 사람을 기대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남의 축복, 만남의 형통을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일들을, 새로운 하나님의 여정들을 인도해 나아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와 함께 만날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들의 말과 그리고 접촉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